혹시 요즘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지 않습니까? 내가 왜 이렇게 쉽게 피곤할까? 예전엔 이 정도 일쯤은 거뜬했는데 아무리 쉬어도 활력이 안 돌아와. 더 이상 피로는 단순한 일상의 피곤함이 아닙니다. 몸이 보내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특히 남성이라면 아침에 단단함이 사라졌다는 느낌, 그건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닙니다. 이른바 남성 활력 저하는 호르몬 감소, 혈류 순환 장애, 신경계 피로 누적이 복합적으로 겹쳐지며 나타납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그 시작조차 인식하지 못한 채 조용히 무너져갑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 모든 변화의 시작은 아주 미세한 감각, 손끝에서부터 다시 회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손끝으로 자극하고 이 분만 움직이며 칠 일만 실천하는 것이 단순한 루틴이 무너진 활력을 되살리는 비밀이 될 수 있습니다. 대단한 약도 거창한 운동도 아닙니다. 단 삼 초 손끝 자극으로 뇌를 깨우고 이 분 특정 루틴으로 혈류를 자극하고 칠 일 꾸준히 반복했을 뿐인데 놀랍도록 달라진 몸의 반응을 경험한 분들이 있습니다. 이 오디오북은 단지 활력 회복법을 말하는데 그치지 않습니다. 당신의 자존감, 남성성, 그리고 삶의 의욕까지 되찾는 여정을 함께할 안내서입니다. 이제는 피로와 무기력의 악순환에서 벗어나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그 첫걸음은 생각보다 가까운 손끝에서부터 시작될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드리는 저는 삼십 년째 남성 건강만을 진료해온 비뇨의학과 전문의입니다. 서울대병원에서 수련을 받고 지금은 지역에서 중년 남성들의 활력 회복과 성기능 상담을 전문으로 하는 클리닉을 운영하고 있죠. 진료실을 찾는 분들 중 대부분은 혼자 조용히 무너져가고 있던 분들입니다. 처음엔 아무렇지도 않은 듯 앉아 계시다가 이야기를 꺼내자마자 갑자기 울음을 터뜨리는 육십 대 남성도 계셨습니다. 선생님, 내가 남자로서 끝난 것 같아요. 이 한마디에 담긴 절망과 자책, 그리고 가족에게 말도 못한 고통을 저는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압니다. 이런 상황은 단지 나이 탓이 아닙니다. 알면 회복할 수 있고 실천하면 반드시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동안 수천 명의 남성분들과 함께 삶의 의욕을 되찾고 부부관계를 회복하고 무엇보다 다시 나다운 나를 만난 분들을 직접 지켜봐 왔습니다. 저 역시도 중년을 지나며 직접 겪었습니다. 아무리 의사라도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낄 땐 스스로 무너지는 느낌이 들더군요. 하지만 저는 의사로서 알고 있었죠. 작은 루틴 하나가 몸 전체를 바꾼다는 것을요. 그렇게 저 자신에게 실험했고 제 환자들에게 전했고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이 오디오북에 담긴 내용은 병원에서 일 시간 대기하고 받는 진료보다 훨씬 더 실질적인 방법입니다. 왜냐고요? 바로 제가 수많은 분들과 함께 만들어낸 실전 회복 루틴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 비밀을 여러분께도 공개하려 합니다. 당신도 반드시 회복할 수 있습니다. 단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부터 칠 일만 믿고 따라와 주십시오. 손끝에서 시작해 몸 전체를 깨우는 기적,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제가 수많은 환자분들께 직접 권해드렸고 실제로 짧은 시간 안에 놀라운 활력 회복을 경험하게 만든 실전 회복 루틴의 첫걸음입니다. 놀랍게도 그 시작은 바로 손끝의 작은 자극이었습니다. 우리는 손을 쓸 때마다 뇌와 신경계, 순환계를 동시에 자극하고 있다는 사실을 종종 잊습니다. 특히 남성의 활력 회복과 관련된 반사점이 손끝 곳곳에 몰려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는 이 중에서도 효과가 가장 확실한 세 곳의 자극 지점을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이 세 지점은 단순히 손을 누르는 것을 넘어 몸 전체의 활력 회로를 다시 작동시키는 스위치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먼저 엄지손가락의 뿌리 부분입니다. 손바닥과 엄지가 만나는 그 굵직한 관절 부위죠. 이 부위는 남성 호르몬과 연관된 부신과 고환의 반사점이 집중되어 있는 곳입니다. 여기를 자극하면 테스토스테론 분비에 긍정적인 자극이 들어가게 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반대편 손의 엄지와 검지로 이 부위를 단단히 잡고 삼 초간 꾹 눌러줍니다. 약간 아프다 싶을 정도로 짧고 강하게. 이 동작을 양손 모두 세 번씩 반복해 주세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리고 자기 전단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두 번째는 새끼손가락의 바깥쪽 면, 특히 손날 가까운 부분입니다.
이곳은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부위는 아니지만 척수신경과 비뇨기계의 자극점이 밀집해 있는 아주 중요한 자리입니다. 이 부위를 자극해주면 기억에서 멀어졌던 감각이 되살아나고 무뎌졌던 자극 반응이 다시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엄지손가락으로 새끼손가락 옆면을 천천히 원을 그리듯 문질러 주세요. 하루 한두 번, 각각 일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특히 오후 중간에 이 동작을 하면 늘어지는 활력을 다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곳은 손바닥 중심부, 바로 심장 반사점이 있는 자리입니다. 이곳을 누르면 전신 혈류가 순간적으로 활성을 띠며 특히 하체 혈류와 성기 주변의 미세순환에 영향을 줍니다. 방법은 단순합니다. 손가락 마디나 지압봉을 이용해 손바닥 중심을 삼 초간 꾹 눌렀다 떼는 동작을 반복해 주세요. 하루 한두 번, 오 회 정도만 반복해도 몸 전체가 따뜻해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자극 지점만 꾸준히 눌러주셔도 몸의 흐름이 달라지고 활력의 회로가 다시 켜집니다. 총 소요 시간은 이 분도 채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지압이 아닙니다. 이건 몸과 뇌, 신경계, 호르몬을 동시에 깨우는 명확한 자극법입니다. 다음 장에서는 이 손끝 자극을 어떻게 하체의 순환 운동과 연결해 더 강력한 활력 회복을 이끌어낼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몸은 기억합니다. 그리고 손끝에서 시작된 변화는 곧 당신의 자신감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손끝의 세 지점이 어떻게 몸의 활력 회로를 다시 켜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그것을 하루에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느냐입니다. 하루 단 몇 분, 그 시간을 꾸준히 반복하면 몸은 반드시 반응합니다. 그 방법 복잡하지 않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또는 잠들기 전 조용한 시간에 단 두세 분만 투자해 보세요. 우선 편안한 자세로 앉거나 서서 양손을 가볍게 마주 봅니다. 그리고 차례차례 손끝 자극을 시작합니다. 첫째로 엄지손가락의 뿌리 부분을 눌러주는 것입니다. 손바닥과 이어지는 굵은 관절 부위를 반대편 손의 엄지와 검지로 감싸쥐고 잠시 멈춰서 천천히 깊게 숨을 내쉬며 가볍지만 강하게 꾹 눌러줍니다.
이 동작을 양손 모두에 반복해 주세요. 손끝에서 올라오는 자극이 마치 몸속 깊은 곳까지 전해지는 듯한 느낌이 들 것입니다. 둘째로는 새끼손가락 바깥쪽을 부드럽게 문질러주는 동작입니다. 특히 손날과 가까운 부위를 원을 그리듯 천천히 자극해 줍니다. 하루 종일 긴장되어 있던 신경계가 마치 가벼운 안마를 받듯 풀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 부위는 자극이 덜 된 분일수록 감각이 무뎌져 있으니 처음에는 아주 조심스럽게 시작하세요. 마지막으로 손바닥 중심을 지그시 눌러줍니다. 심장 반사점이 자리한 이 부위는 전신 혈류와 직결된 중요한 지점입니다. 손가락 마디나 지압 도구를 사용해 천천히 눌렀다 떼는 동작을 반복하다 보면 몸 전체가 따뜻해지고 숨이 깊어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세 동작을 모두 마치는데 그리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처음엔 의식하며 하겠지만 며칠만 지나면 루틴처럼 자연스러워지고 몸은 어느새 그 시간을 기다리게 될 것입니다. 피곤했던 오후에도 다시 기운이 돌아오고 무기력했던 저녁에도 몸이 가벼워지고 아침엔 눈을 뜨자마자 예전처럼 반응하는 자신을 만나게 될 겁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많은 중년 남성들 역시 이 단순한 루틴만으로 변화를 시작하셨습니다. 자신감이 돌아오고 잠든 활력이 깨어나며 무엇보다 다시 남자다워졌다는 기분을 느끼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손끝은 단순한 말초신경이 아닙니다. 그곳은 몸과 마음의 중심을 깨우는 작은 시작점입니다. 방금까지 들으신 루틴은 단지 손끝을 자극하는 간단한 동작 같지만 그 효과는 상상 이상입니다. 하루 이 분 손끝을 누르고 감각을 깨우는 이 루틴은 몸의 깊은 곳에서 잠자고 있던 활력 회로를 서서히 되살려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정말 이게 효과가 있을까요? 그럴 수 있습니다. 의심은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하지만 저는 매일 이 루틴을 소개하고 그 결과를 함께 지켜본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번 장에서는 이 루틴을 꾸준히 칠 일간 실천했을 때 몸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를 시간대별로 알려드리려 합니다.
당신도 그 흐름을 따라가며 변화의 과정을 하나하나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첫째 날, 루틴을 시작한 날은 몸이 아직 낯설어합니다. 손끝을 누르는 것만으로 뭐가 달라지겠냐는 생각이 들 수도 있죠. 하지만 그 안에서 작은 전류처럼 신경계는 자극을 기억하기 시작합니다. 낮은 전등이 깜빡이듯 반응이 아주 미세하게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둘째, 셋째 날 몸은 조금씩 익숙해집니다. 손을 누를 때마다 미세하게 쿡 찌르는 듯한 감각이 살아나고 이상하게 낮 시간에 몸이 조금 더 가볍다고 느껴집니다. 간혹 밤에 평소보다 한 번 덜 깬다는 분들도 계십니다. 넷째 날, 이제 뇌가 본격적으로 반응합니다. 아침 기상 시 평소보다 눈이 또렷하게 떠지고 기분이 이유 없이 맑아지는 걸 느끼게 됩니다. 무기력했던 저녁 시간대에도 활력이 남아있는 걸 처음으로 느끼게 되는 시점이 바로 이때입니다. 다섯째, 여섯째 날 몸 전체의 리듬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소변을 볼 때 하복부가 단단하게 받쳐주는 느낌, 예전엔 없던 자연스러운 반응이 돌아옵니다. 그리고 자신도 모르게 자세가 달라지고 걸음걸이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일곱째 날, 드디어 몸이 스스로 깨어난 것을 체감하는 시점입니다. 무기력과 무감각 대신 가벼운 긴장감과 자신감이 돌아옵니다. 아침에 단단함을 느끼며 하루를 시작할 때 내 몸이 다시 돌아오고 있다는 확신이 드실 겁니다. 이 일주일은 단지 변화의 시작일 뿐입니다. 이 루틴을 계속 이어나간다면 몸은 점점 더 정교하게 회복하고 더 강하게 반응하며 더 오래 활력을 유지하게 됩니다. 사람에 따라 속도는 다를 수 있지만 느낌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당신의 표정과 목소리, 걸음걸이, 그리고 자신을 바라보는 태도까지 바꾸게 될 것입니다. 칠 일 동안의 변화를 경험하신 분들은 이렇게 물으십니다. 이 좋은 루틴, 더 빨리 효과 보는 방법은 없을까요? 저는 항상 대답합니다. 있습니다. 아주 간단한 습관 몇 가지만 더해보세요. 사실 루틴 자체도 충분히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몇 가지 몸에 긍정적인 환경을 만들어주는 습관을 더하면 회복 속도와 체감 효과는 훨씬 더 빨라지고 깊어집니다.
지금부터 소개드릴 네 가지 습관은 저희 클리닉에서도 가장 먼저 권하는 방법입니다. 약도 기구도 필요 없습니다. 다만 당신의 의지와 하루 몇 분의 정성이면 됩니다. 첫째는 아침 햇빛 쬐기입니다. 기상 후 십 분 동안 햇빛을 눈과 피부에 자연스럽게 노출해 주세요. 이 짧은 시간이 남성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고 생체 리듬을 정상화시켜줍니다. 실제로 햇빛을 자주 쬐는 분일수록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더 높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특히 햇빛은 마음을 맑게 하고 하루의 에너지를 채워주는 자연의 비타민입니다. 둘째는 따뜻한 물로의 족욕 혹은 반신욕입니다. 혈류가 느린 분일수록 손끝 자극의 효과가 잘 전달되지 않기 때문에 체온을 올려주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자기 전 따뜻한 물에 발을 십 분 정도 담그면 하체 혈관이 확장되고 자율신경이 이완되면서 손끝 자극과 하체 루틴의 효과가 배가 됩니다. 셋째는 정제된 당 섭취 줄이기입니다. 단순당, 즉 흰 설탕이나 과자류, 단 음료는 우리 몸의 호르몬 분비를 방해하고 에너지를 가짜로 끌어올린 뒤 곤두박질치게 만듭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면 활력 회복에 방해가 되며 성기능 회복에 중요한 미세혈관 순환도 손상됩니다. 하루 설탕 섭취를 조금만 줄이는 것만으로도 피로감이 덜하고 자극 반응이 더 또렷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수면의 질 관리입니다. 밤 십일 시 이전에 잠자리에 들고 육 시간에서 칠 시간의 깊은 수면을 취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수면 중 성호르몬과 성장호르몬의 분비가 집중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밤잠의 질이 회복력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가 됩니다. 특히 손끝 루틴을 잠들기 직전에 시행하면 신경계가 진정되고 뇌가 자극을 기억한 채 휴식 상태에 들어가 자극 반응 회복의 순환이 더 빠르게 자리 잡게 됩니다. 이 네 가지 습관은 루틴의 효과를 조용하지만 강하게 끌어올리는 촉매제와도 같습니다. 하나하나 따로 보면 사소해 보일 수 있지만 함께 실천하면 당신의 몸은 훨씬 빠르게, 훨씬 강하게 회복을 시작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손끝에서 시작된 작은 자극이 어떻게 몸 전체를 바꾸고 삶을 다시 활기차게 만들 수 있는지를 알아보았습니다.
당신은 지금 아주 중요한 걸음 하나를 내딛고 있습니다. 남들이 보기에 이건 그저 손을 누르는 사소한 동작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압니다. 이걸 선택한 당신은 자기 몸을, 자기 삶을 결코 포기하지 않은 사람이라는 걸요. 지난 칠 일간 당신은 마치 오래 잊고 지냈던 자신을 다시 부르는 듯한 시간을 보내셨을 겁니다. 무기력했던 몸이 조금씩 반응하고 희미했던 감각이 돌아오고 무너졌던 자신감이 아주 작게나마 다시 피어나는 경험을 하셨을지도 모릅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면서 어느 날 문득 스스로를 지우기 시작합니다. 이젠 예전 같지 않아. 이런 거 해봐야 뭐가 달라지겠어. 그렇게 생각하며 몸도 마음도 천천히 닫아갑니다. 하지만 저는 다시 말씀드립니다. 당신은 아직 살아있습니다. 그저 조금 지쳐 있었던 겁니다. 그동안 누구에게도 말 못할 피로, 무력감, 위축, 자책. 그 모든 것을 혼자 감당해 오셨지요. 이 오디오북을 듣는 동안 당신의 마음 깊은 곳에서 분명 이렇게 속삭였을 겁니다. 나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 직감이 바로 진짜 회복의 시작입니다. 변화는 아주 작게 시작합니다. 손끝의 감각 하나, 숨을 고르며 눌러본 자극 하나, 잠들기 전 이분의 루틴 하나가 당신의 인생을 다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저는 삼십 년 동안 수많은 남성 환자들을 만나왔고 그중 가장 안타까웠던 분들은 몸보다 마음이 먼저 무너진 분들이었습니다. 지금 당신은 그 마음을 다시 일으키고 있습니다. 더 단단해지고 싶으시다면, 더 자신 있게 살고 싶으시다면 이 루틴을 그냥 방법으로 두지 마시고 당신만의 일상으로 만들어 보세요. 하루의 시작이든 하루의 마무리든 이 시간은 단순한 자극이 아니라 당신 자신을 다시 만나는 작은 의식입니다. 이제 당신에게 묻습니다. 오늘도 손끝을 눌러보시겠습니까? 그 작은 눌림 속에서 당신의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할 겁니다. 그건 단순한 생존이 아니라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그 삶은 지금부터 더욱 강하고 뜨겁게 시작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아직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가 훨씬 더 기대됩니다.